자, 이번에는 게시글 목록 페이지 있죠? 리스트. 이제 체크박스로 지금 검색 조건을 여러 개 만들어 놨는데 요거를 선택하고 검색어를 입력했을 때 선택된 어떤 검색 조건을 서버로 보내서 필터링된 이제 이 소스들을 다시 보여줄 수 있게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려면은 컨트롤러를 좀 겨- 건드려야겠죠. 우선 ArticleController로 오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좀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request param 해서 이제 value는 keyword type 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default value는 안 둘게요. 이렇게만 리스트 형태로 받아올 거고 이거는 string이겠죠? Keyword types. 그리고 복사해서 붙여넣고 키워드까지 string, default value만 넣겠습니다. 요렇게.